농민들은 자기 요구를 걸고 떨쳐 일어났습니다. 농민들은 오랜 침묵을 깨고 부당 농지세 철폐와 조합장 직선제 쟁취, 소몰이 시위와 고추, 수세투쟁을 거치며 사회 변혁의 주역으로 역사 앞에 당당히 나섰습니다. 하지만 정권이 바뀌어도 멈추지 않은 개방농정의 칼바람. 정권 교체 이후 터져나온 농정 적폐 청산, 농업 대개혁 쟁취. 그것은 바로 민심의 요구이며 시대 정신이었습니다. 수십 년 묵은 개방농정 아래 짓밟혀온 우리 농업은 근본적이며 혁명적인 전환 없이는 회생 불가능합니다. 농업의 가치와 농민의 권리를 쟁취하고 식량 주권을 지켜 후세들에게 온전히 물려주기 위한 투쟁. 법과 제도를 바로 세워 농업의 근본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이제 농민도 진정 농민을 위한 법을 만들어야 합니다. 신자유주의 개방농정은 농업을 파괴하고 농민들을 죽음으로 내몰았고 농지에 대한 투기와 무차별한 난개발로 농촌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최근 LH 부동산 투기 사태는 우리 사회의 또 다른 근본적인 모순을 수면 위로 떠오르게 했습니다. 농지가 투기꾼의 손으로 넘어가고 헌법 속 경자유전은 헌신짝 취급도 못 받고 있는 현실입니다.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설치, 산업단지 개발 명목으로 농지가 무차별적으로 훼손되고 있습니다. 농지는 농민의 목숨줄이자 코로나19와 기후위기 시대에 가장 먼저 지켜져야 할 우리 민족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제2의 토지개혁으로 농지를 농민에게, 투기 환수하고 투기 농지 몰수하라. 농촌은 도시의 식민지가 아니다. 농촌 난개발을 중단하라.
기본법은 헌법 아래 존재하는 법 중의 법입니다. 농업의 가치와 농민의 권리를 제대로 담은 농민기본법을 새로 만들어 농민이 주인 되는 새로운 세상을 맞이합시다. 농민기본법 제정. 그것은 신자유주의 개방농정을 폐기하고 공공농업을 실현하는 대장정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땅을 지키고 농업을 살리기 위해 농민들이 흘린 피땀과 세월은 그 얼마입니까? 농민들이 대접받는 세상은 언제나 온다는 말입니까? 군청 앞마당에 나락을 쌓고 한강 다리를 점거하고 국회 담벼락을 넘으면서 우리가 깨달은 것은 온전히 우리 농민을 위한 법과 제도가 없어서 우리를 대변하는 위정자가 단 한 사람도 없어서 항상 수탈당하고 핍박받아 왔다는 것입니다. 농촌의 청년들이 사라지고 농업조차 대기업과 외국 자본에 잠식당하는 현실. 더 이상은 안 됩니다. 누가 대신해주지 않습니다. 농민기본법 제정으로 농업 대개혁을 향한 대장정에 우리 함께 나섭시다. 농민 여러분, 우리 함께 달려갑시다.
농민기본법 제정하여 식량주권 실현하자!